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전라남도는 일본의 수출 규제로 인한 지역 산업 파장을 최소화하기 위해 일본 수출 규제 대응 민관협의회를 구성하고 오는 6일 첫 회의를 가질 예정입니다. 민관협의회는 윤병태 전라남도 정무부지사를 위원장으로 하고 전남지역 상공회의소와 기업인 단체, 한국은행과 한국무역협회, 국제통상 전문가 등 유관기관으로 구성됐습니다. 지난 2일 일본 각의에서 한국을 화이트리스트 국가에서 제외키로 의결함에 따라 1,100여 품목이 수출 규제를 받게 돼 국내 산업 전체가 직간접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이어짐에 따라 전남도가 도내 기업 보호 차원에서 대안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남의 경우 작년 총 수입액은 360억 달러로 이 중 일본에서는 452개 기업이 9억 달러를 수입, 대일본 수입 비중은 2.5% 수준입니다. 일본산 수입품 중 화학공업 제품이 52.3%로 가장 많고 광산물 23.6%, 기계류 11.3%, 전기전자와 철강 등 기타 12.8% 순입니다. 전라남도는 우선 도내 기업의 일본 제품 수입 현황을 조사 분석하고 현장 방문을 통해 수출 규제에 따른 문제점과 피해를 파악해 기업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한 대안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아직까지 도내 기업의 직접적 피해 사례는 없지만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피해에 대비해 긴급 경영안정자금 지원과 지방세 징수유예 등 다양한 기업 지원 대책도 준비 중입니다. 또한 일본이 추가적으로 농수산물 수입 규제를 검토 중임에 따라 톳 파프리카 등 규제 예상 품목에 대해 유관기관과 협력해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